빛과나눔 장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요. 그리고 두라옹 선생님과 거기 계시는 선생님들 장학생 교육을 위해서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한국에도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지금 계세요. 여러분들한테 이번 가을에 같이 가려고 그랬었는데 못 가서 아쉽다고 하면서 대신해서 제가 안부를 전해드립니다. 내년에는 꼭 함께 가서 볼 수 있을 겁니다. 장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저희들이 가는 이유가 있어요. 벌써 9년째 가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데이비드 목사님이 OBS에 꼭 와달라고 그래서 갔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가다 보니까 두라옹 선생님이나 또 거기 계신 여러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 얼굴 보는 것이 너무 좋아서 두 번 가다가 세 번 가다가 자꾸 간 게 벌써 20번이 넘었더라고요. 여러분들 자꾸 보고 싶은데 이번에 못 가고 온라인으로 교육을 하게 돼서 좀 아쉽기도 하고, 또 그래도 이런 방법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자꾸 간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제는 뭐가 됐냐면요, 우리 젊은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과 도전을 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가는데 여러분에게 이번에 2차 장학생 교육을 하면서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비록 가지는 못하고 온라인으로 인사도 하고 또 온라인으로 교육도 하지만 열심히 공부하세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다 보게 되면 하고 싶은 일이나 꼭 해야 될 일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공부하시다 보면은 여기 우리 팀에 미얀마에서 유학 온 킹킨타 선생님도 계시고, 그리고 예린 선생님도 계세요. 아마 이 두 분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이 배울 교육에 대한 동영상도 촬영을 해서 공부를 하시게 될 겁니다. 다 두 분 다 참 그 실력이 있고 좋으신 분들인데, 여러분들도 몇 년 지나서 한국에 유학 오세요. 그러면 저희들이 또 잘 이렇게 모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기 장학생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시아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빛나는 미얀마를 만드시고 또 미얀마 사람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우탄트 유엔 사무총장님이 계시는데 그런 훌륭한 분들도 나오시고 여러분들 가운데서 미얀마의 대통령도 나오시고 또 미얀마의 과학자도 나오시고 또 미얀마를 사랑하는 농학자라든지 소설가라든지 좋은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 나오시고 또 여러분들 가운데 한국의 대사로 오셔가지고 한국과 친선교류도 하시고 이런 훌륭한 분들이 여러분 가운데서 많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 열심히 공부 많이 하시고 또 건강하게 친구들과 즐겁게 잘 지내시고 항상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에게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사시고요. 그리고 금년에는 온라인으로 합니다만은 내년 봄에는 저희들이 함께 가서 여러분들 얼굴도 좀 보고 손도 좀 잡고 한번 이렇게 안아도 주고 그러면서 같이 인사하는 또 교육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잘 계세요.